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지난 시간에 처음 시작하는 AI코딩 with Entry and 뚜루뚜루, 책 이름이 굉장히 기네요. 이 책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 책에 있는 한 가지 재미있는 예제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7차시에 있는 뚜루뚜루 달리기 대회인데요. 엔트리에 보면 움직임 감지 블럭이 있습니다. 이 블럭을 활용해서 뚜루뚜루가 빠르게도 달리고 느리게도 달리고 바꿔볼 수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예제예요. 예전 만화 영화에 보면 이런 게 있었거든요. 여기 주인공이 있고 여기 로봇이 있으면 주인공이 오른쪽 팔을 앞으로 쭉 뻗으면 로봇도 오른쪽 팔을 쭉 뻗는 거죠. 사람하고 로봇이 마치 하나가 돼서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완성할 프로젝트는 이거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인공지능 카테고리에서 인공지능 블럭을 불러옵니다. 우리는 여기서 비디오 감지 블럭을 사용할 거니까요. 이걸 선택하고 추가해 줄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비디오 화면을 보일 거고요. 어떤 행동을 계속 할 거냐면 이 비디오를 통해서 저의 움직임을 계속 감지해 낼 거고요. 움직임의 값의 범위를 크게 세 개로 나눠 보도록 할 겁니다. 첫 번째는 움직임 값 m이 50 미만일 때, 두 번째는 이 m이 50보다 크거나 같고 300 미만일 때, 세 번째 조건은 m이 300 이상일 때, 이렇게 세 개의 조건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건문도 세 개가 필요하겠죠? 자, 일단 첫 번째 조건문, 만일 참이라면 여기 참 조건에 인공지능 카테고리에 보면 자신에서 감지한 움직임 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요거를 활용할 거예요. 비디오에 인식된 제가 얼마나 열심히 움직이는지 이거를 수치로 바꿔줍니다. 이 값이 처음에 50보다 작을 때였으니까 판단해서 작다를 가지고 와서 왼쪽에다 쏙 넣어주고 50보다 작다, 50 미만, 이거를 조건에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럴 때 하드웨어에서 뚜루뚜루를 제어할 블럭을 활용해야 되는데 현재 연결이 안 돼 있어서 안 나타나고 있죠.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 프로그램 열기에서 뚜루뚜루를 선택을 하고요. 포트를 선택하고 연결을 눌러줍니다. 자, 연결이 성공이 되었고요. 연결 성공하니까 이렇게 뚜루뚜루를 제어할 수 있는 명령 블럭들이 나타났죠.
여기서 어떤 거를 사용해 줄 거냐면 요거 DC 모터 왼쪽 속도 0으로 설정, 이 블럭에서 50 미만일 때는 안 움직이게 할 거예요. 그러면 모든 DC 모터를 속도 0으로 해주면 속도가 0이라는 것은 안 움직인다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두 번째 조건입니다. 자, 이걸 코드를 복사를 할게요. 에이고, 네, 계속 반복하기 안에 들어가야 되겠죠? 이 부분 주의를 해줘야 되고요. 두 번째 조건은 조금 복잡했어요. 그렇죠? 두 가지 사이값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판단에 있는 그리고를 사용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조건은 뭐였냐면 움직임 값이 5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움직임 값이 뭐보다 작다? 300보다 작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조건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자, 세 번째 조건이고요. 역시 코드를 복사를 해서 세 번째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조건은 움직임 값이 300보다 크거나 같다. 300 이상이면 속도 지정 안 해줬죠? 두 번째 조건에서는 속도를 50으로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 움직임이 제일 클 때니까 이때는 속도를 100으로 해주겠습니다. 아주 빠르게. 결과적으로 첫 번째 조건은 정지 상태고요. 두 번째 조건은 느리게 움직이는 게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